안녕하십니까. 부동산 공법을 강의하는 최성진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다시 이십일 번 하루 한 문제 등록 사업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주택건설 사업을 할 때 연간 이십 호, 연간 이십 세대, 연간 일만 제곱미터 이상의 대지 조성 사업을 하려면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등록을 하도록 됐습니다. 그때 그 등록 사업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, 자, 첫 번째, 자, 고용자. 고용자는 뭐냐면요, 근로자 주택을 건설하려는 자, 사장입니다. 사장. 고용자 누구라고요? 사장. 고용자는 등록사업자 공동으로 사업을 시행하여야 한다. 할 수 있다가 아니고 하여. 주택조합이나 토지소유자는요, 등록사업자와 공동으로 사업을 시행할 수 있다 되는데요. 이 고용자는 등록사업자와 반드시 공동으로 해야 한다. 고용자 너는 네 일이나 잘하시고 주택건설사업은 등록사업자한테 맡겨야 한다. 그래서 하여야 한다. 꼭 기억하시고. 두 번째, 토지 소유자가 등록사업자와 공동으로 주택건설사업을 시행할 때는 등록사업자와 토지 소유자를 공동사업체로 본다. 우리 공법은 추정한다 이런 표현이 안 나옵니다. 그러니까 공법은 상하 수직관계로서 명령 강제하는 법입니다. 공법선생이 강의하면서 알랑가 몰랑 이런 식의 표현에서는 안 된다는 거죠. 본다 되지 단정 표현이 나오지 추정한다 이런 표현은 없다라는 거 알아두시고. 자, 주택조합입니다. 구성원의 주택을 건설하는 경우는 등록사업자 공동으로 사업 시행할 수 있다 이렇게 됐네요. 이때 자, 이렇게 공동으로 사업 시행할 수 있는데, 자, 지방공사나 엘에이치공사, 지방공사를 포함합니다. 단 리모델링 주택조합은 제외입니다. 여러분, 리모델링 주택조합은요, 증축 대설하는 게 리모델링이죠. 그러니까 리모델링은 절대 친하지 않는다는, 건설과 함께 쓸 수가 없습니다. 리모델링 건설과 안 친해 꼭 기억하시고. 오 번에 등록 말소 영업정지 처분을 받은 등록 사업자는 그 처분 전에 사업계획 승인 받은 거, 전에 받은 거 있죠. 자, 이때는 계속 시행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기득권 보호입니다. 처분 전에 사업계획 승인만 받았으면 착수 여부와 관계없이 계속 시행할 수 있습니다. 다만 등록 말소 처분받은 등록 사업자가 그 사업을 계속 수행할 수 없다고 중대하고 명백한 사유가 있어요. 사업을 계속할 수 있는 중대하고 명백한 사유가 있을 때는 그러하지 않더라. 기득권 보호 안 해주겠다는 거야. 원칙적으로는 기득권을 보호해주니까 처분 전에 사업계획 승인받으면 계속할 수 있는데, 계속할 수 없는 중대하고 명백한 사유가 있으면 계속 못한다. 이런 표현이 되는 거죠. 자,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우리 주택건설사업 등록사업자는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랬습니다. 일 번 사업주체가 한국토지주택공사입니다. 국가나 지자체나 엘에이치공사나 지방공사 이런 공적 주체는 등록할 필요가 없다. 예, 등록 안 합니다. 깔끔하게 맞는 문장. 정답은 일 번이 되네요. 이 번 고용자죠. 근로자, 근로자주택을 건설하는 사장입니다. 근로자주택을 건설하는 경우에 등록사업자 공동으로 사업을 시행할 수 있다. 고용자는 문어발식 기업 확장을 맡겨서 너는 네 일이나 잘하시고 주택건설사업은 등록사업자한테 맡겨야 한다. 이렇게 됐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삼 번 토지 소유자가 등록사업자 공동으로 주택건설사업 시행할 때 이 토지 소유자와 등록사업자를 공동사업체로 본다. 우리 공법책은 추정한다, 안 나온다 그랬죠? 본다. 그 다음에 사 번 세대수를 증가하지 않은 자 리모델링 주택조합이 그 구성원의 주택을 건설하는 경우에 등록사업자 공동으로 사업 시행하여야 한다. 일단 시행할 수 있다고요. 그 다음에 리모델링은 빠지죠. 주택조합이, 주택조합이 그 구성원의 주택을 건설할 때 등록사업자와 공동으로 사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이때 자 세대수를 증가하지 않은 리모델링 주택조합, 여러분 리모델링은 건설과 친하지 않죠. 리모델링은 증축됐으니까 건설과 쓸 수 없고, 그러면 리모델링을 제외한 주택조합이 등록사업자와 공동으로 할 수 있습니다. 구성원의 주택을 건설하려고 할 때 이 건설과 리모델링은 친하다 안 친하다, 이건 서로 친하지 않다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. 이것만 가지고도 일곱 번 기출됩니다. 리모델링은 건설과 친하지 않습니다. 그 다음에 일반 주택조합, 리모델을 제외한 주택조합이 자 구성원의 주택을 건설하기 위해서 등록사업자와 공동으로 사업할 때는 하여야 한다가 아니라 할 수 있다. 두 군데가 틀려있죠. 그래서 틀린 문장. 다섯 번째, 등록 말소 영업정지 처벌받은 등록사업자는 자, 그 처분 전에 사업계 승인받은 사업은 원칙으로 계속할 수 있다. 이 계속을 못할 중대한, 중대하고 명백한 사유가 있을 때는 못합니다. 그렇지 않고는 계속할 수 있습니다. 이건 좀 특이한 것은 우리 여기 착수란 단어가 없죠. 그래도 계속할 수 있습니다. 왜 그러냐? 주택보험 피해자가 너무 많다 보니까 이 사업계 승인만 가지고도 기득권을 인정해 주고 있다라는 거 기억하세요. 그 다음에 등록사업자와 공동으로 사업할 때 이런 공적 주체들은 등록하지 아니한다라는 거 정확하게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. 예, 수고하셨습니다.